트럼프 행정부의 국토안보부가 사실상 불법 이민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사상유례 없는 전방위 불법 이민자 단속과 체포, 추방작전에 착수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존 켈리 장관이 서명한 두 가지 불법 이민 단속 지침 메모들을 공식 발표하고 전방위 불법 이민 단속에 돌입할 것임을 선언했습니다.
The memo regarding the Executive Order Border Security and Immigration Enforcement Improvements outlines the steps that DHS will take to secure the nation's southern border, prevent further illegal immigration, and to repatriate illegal immigrants swiftly, consistently, and humanely.
새 이민 단속 지침에 따르면 첫째, 이민 단속에서는 어떤 부류나 범주의 불법 이민자들도 예외 없이 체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카 추방유예를 승인받은 75만 명의 드리머들은 이미 합법 체류를 허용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민 단속 대상에서 제외되지만 미국 내 불법 이민자 1100만 명의 거의 대부분은 이민 단속에 걸릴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추방 대상을 획기적으로 확대해 불법 이민자들 가운데 경범죄까지 모든 범죄로 유죄 판결받았을 때는 물론이고 기소되거나 심지어 혐의만 받고 있어도 추방하도록 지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쇼핑몰에서의 물건 슬쩍하기, 교통위반 등 경범죄 혐의만 받더라도 불법 이민자들은 추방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바마 시절에는 1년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는 중범죄자, 중대범죄자, 안보위험인물, 초기 밀입국자들을 우선 추방 대상으로 삼아왔는데 이를 획기적으로 확대하는 겁니다. 셋째, 국경을 넘다가 체포되는 밀입국 시도자들은 국적에 상관없이 미국 땅에서 석방하지 않고 즉각 멕시코로 송환해 미국의 추방 절차를 기다리도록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넷째, 대대적인 이민 단속을 위해 미국 내 이민 단속을 전담하고 있는 아이스 이민세관 집행국 요원들은 10,000명 새로 충원하고 국경 순찰대는 5,000명을 고용하도록 지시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민 단속 대상에 거의 모든 불법 이민자들을 포함시켜 무차별 단속과 체포에 나서고 그 중에서 가벼운 범죄 혐의라도 있으면 추방하겠다는 새로운 전방위 불법 이민 단속과 추방에 돌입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차별 이민 단속과 무분별한 추방에 따라 이민, 인권단체들이 줄소송을 제기해 법정투쟁이 벌어지고 멕시칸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출신까지 밀입국 시도자들을 멕시코에서 받아들일지 의문시되는 등 거센 논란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